네, 오늘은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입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이렇게 보는데요. 오늘 삼백삼십구 쪽 신약성경 삼백삼십구 쪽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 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은 먼저 자기 집에 효를 행하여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름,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어, 말씀 속에 에, 하나님의 교훈을 세 가지로 찾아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회는 가족처럼 되어야 합니다. 아, 최근에 이제 바깥에서 듣는 기분 좋은 우리 교회를 향한 어, 이야기 중에 아, 행복한 교회는 가족 같아, 예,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제일 기분 좋은 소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바울이 디모데 목사님에게 에, 교회를 운영하고 또 교회를 지도할 때 나이와 성별을 따라서 공동체 안에 여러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떤 어, 세세하게, 세세하게 지켜야 할 사항들을 그 원리와 원칙들을 제시하고 있는 본문이 내용인데, 늙은이는 꾸짖지 말고 아버지처럼 대하라. 아마 남자 어르신들 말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젊은 남자 집사님들은 형제처럼, 또 늙은 여인들, 우리 뭐 어르신 권사님, 집사님들, 여집사님들, 어, 또 이렇게, 어, 그, 거기는 어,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그렇게 하라, 이렇게 합니다. 나이 든 분은 어머니에게 하듯 하라, 이렇게 말하고요. 이게, 에, 어, 한마디로 어, 가족 가운데 할머니, 할아버지 또는 어머니, 아버지 또는 형제 자매에게 하듯 교회 안에 어, 이런 분들을 어르신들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애정을 가지고 어, 그렇게 대하고, 동년배는 평등하게 형제 자매 대하듯 하고, 또 이성 간에는 정절을 유지하면서 순결하게 또 절제하면서 대하고, 이런 이제 원리 원칙들을 제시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최소한의 이런 어르신들을 또는 동년배들을 이런 원칙을 가지고 대할 때 여러분, 어, 이 교회뿐만 아니고 가족 간에도 서로 상호 책임질 부분은 책임지고 또 필요한 부분은 서로 의존하는 상호 책임, 상호 의존의 가족 관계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서로 예절을 지킬 건 지키고 또 서로 존중할 것은 존중하면서 정말 어, 상호 책임, 상호 의존하는 아름다운 관계, 또 향기 나는 그런 가족 같은 교회가 꼭 어, 지금보다도 더 어, 가족 같은 그런 어, 교회가 되기를 어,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고, 또 우리 모두 힘써 어, 이런 일들을 어, 꿈꾸고 같이 이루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성도는 이 세상의 쾌락만 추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여러분 오 절에 보면 우리 어, 이제 참 과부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참 외롭죠. 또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밖에 없이 주야로 항상 어, 간구와 기도를 어, 할 수밖에 없는 에, 그런 아름다운 모습에 에, 혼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이분들의 이런 행, 어, 행동들, 외롭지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기도하는 어, 그런 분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 육 절에 보면은 향락을 행하는 어, 이런 사람들을 어, 그냥 즐기고 또 놀고 시간이 주어지면 뭐 아니 놓으면 못 노, 아니 뭐 그러면서 뭐 젊어서 놀, 놀고 또 나이 들어서 내 혼자인데 하면서 놀고, 이런 사람들은 살았지만은 실상은 죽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세상이 보기에는 이런 사람들이 살았고 바짝바짝 거리면서 막 어디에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그걸 어 아주 뭐 예? 그렇게 볼 수 있을지 몰라도 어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 보기에는 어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막 바짝바짝 그리고 살아있는 것을 영적으로는 이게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만들었다고 그래요. 천지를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만 믿어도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과 관계됐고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 믿어진다. 네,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안 믿어지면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것들 다 만들었다, 결혼제도도 만들었다, 또는 혼자 되어도 하나님과 관계돼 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예, 그 한, 전부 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었다는 것만 믿어도 나머지가 다 믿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에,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는 이런 분들을 하나님이 좀 죽은 것 같고 외로운 것 같지만은 이 사람들이 살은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살았다 하지만은 죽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뭘까요? 교회에 옛날이나 지금이나 나중 결국은 혼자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이고 혼자 돼서 이제 막 소망이 없구나 생각하고 이 세상의 쾌락만 추구하는 사람이 되도록 버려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혼자가 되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그때 오히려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또 그렇게 살아가도록 교회가 힘을 써야 된다. 디모데 목사님에게 이렇게 교훈한 겁니다. 우리 교회도 모범을 보여서 이렇게 매일 새벽에 이렇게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계신데 아주 좋은 모범입니다. 예. 오히려 세상의 쾌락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홀로 되었으나 오히려 외로워 보이나 참 아름다워 보이는, 또 영적으로 살아있는 모습을 보이는 모습이 오히려 성경적이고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다 하는 걸 생각하시고 더욱더 힘써 기도에 힘쓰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반드시 구제사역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 팔 절에 보면 어, 자기 친족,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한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고 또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그랬어요. 여기서 자기 친족을 안 돌봤다 하는 것은 거의 지금 육 절 이하에 전부 내용이 오 절 이하에 전부 과부 이야기인데, 성경에는 과부와 또 나그네와 고아된 이 세 부류를 레위기부터 출애굽기, 뭐 성경을 신명기 막 계속 예언서 보면은 계속 강조합니다. 특별 관심 대상이에요. 특별 보호 대상이에요. 특별 긍휼 대상이에요. 특별 사랑 대상이에요. 특별 구제 대상이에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이걸 말합니다. 특별히 율법의 내용 가운데도 이 어, 고아와 또 나그네와 어, 또 과부를 어, 이거 안 하면 이걸 거의 죄로 취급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전체 내용은 특별히 과부에 대한 구제, 즉 홀로 된 어, 외로움, 외로운 이런 분들, 에, 성경의 그 큰 맥락적 줄기를 따라서 신약 성경에도 이분들을 특별히 자기 친족처럼 돌봐라. 그렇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사람이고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한마디로 무슨 말이에요? 구제를, 긍휼 사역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구제헌금을 따로 냅니다. 따로. 따로 구제헌금을 내는 이유는 이런 분들을 잘 돕는 거예요. 잘 돕는 거예요. 잘 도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 교회는 혼자, 혼자 된 분들을 구제 사업을 돕고 있지만은 충분한 지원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헌금을 강조하지 않지만은 이런 본문을 읽어보면 이건 강조 안 하면 안 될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이런 사역에 열심을 내지 못하면 믿음을 배반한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신자보다 더 악한 사람들이 그런 대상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훨씬 더 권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강조하기보다도 십육 절에 보면은 과부 친척이 만약에 있다면 자기가 도와주라. 교회 짐 지우지 말고 아싸리 먼저 구제사역에 힘써서 이렇게 참 과부를 도와주는 것이 옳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 참 약한 분들이 있으면 빨리빨리 그런 분들에게 찾아가서 도와주고 또 그분들이 일어서기에 좋도록 힘을 써주고 어, 그런 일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향 집사님 홀로 되셨는데도 그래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이렇게 살다가 이제 월요일 날 또 이제 복지센터 이제 개업 예배를 저녁 일곱 시 드리는데 이런 데는 좀 같이 가서 개업 예배 축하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또 그런 것도 좀 좋아하시니까 에, 이렇게 이제 화분을 어제 한 십만 원짜리 하나 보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어, 분들에게 특별한 구제와 긍휼 사역을 잘 해서 서로 힘이 되고 서로 격려를 받고 어, 온 교회가 정말 화목과 화합과 화평이 흐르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